자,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html 파일을 만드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 레이아웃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javascript 여기를 위한 공간, 이 nav를 위한 공간, 그리고 article을 위한 공간, 이렇게 나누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CSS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는 것은 조금 뒤에 하기로 하고 이번 시간에는 CSS가 무언지에 대해서 감을 잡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한번 예제를 따라해 보면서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웹스터디 폴더 안에서 오른쪽 클릭, new file ex_css1입니다. underbar 1.html이네요. 자, 여기에서 기본 뼈대를 생성해 줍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body에 대한 부분만 가져와 볼게요. 아, 타이핑 해보죠. 잠시만요. 자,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타이핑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header라는 파일이 있고 그 안에 h1 태그로 css라는 것이 써 있고요. header 태그 밑에 h2 javascript, h3로 html, 그리고 h1으로 php라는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한번 해보면 localhost 웹스터디 ex_css_1.html이죠. 자, header 안에 있는 파일 css, header 바깥에 있는 세 가지의 그 텍스트들이 이렇게 표시됩니다. 자, 이 태그들에다가 어떤 속성을 줘서 색깔을 바꾸거나 뭐 테두리를 입히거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 폴더 안에다가 바로 적용해 보는 것을 해보는 겁니다. 하는 방법은 이 head 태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head 태그 안에다가 저는 타이틀 밑에다가 엔터를 칠게요. 스타일이라는 태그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색깔이 벌써 다르죠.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CSS라는 문법을 사용할 거야 라는 것을 표시해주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스타일 태그 안에다가 무언가를 입력하면 여기 있는 CSS를 뭐 빨간색으로 바꿔줘, 아니면 javascript에 대해서 뭐 밑줄을 쳐줘, 이런 것들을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예제 파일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SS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순서를 생각해 보면 뭔가를 바꾸는 기능이잖아요, CSS는. 근데 그 바꾸기 위해서는 첫 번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h1 태그에 대해서 바꿀래 가 첫 번째로 필요할 거고, 두 번째는 자, h1 태그를 선택했으면 얘의 밑줄 속성을 줄래, 그리고 그 밑줄을 뭐 길이는 얼마나 할래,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그 개념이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자, 그리고 그 누구의 무엇을 바꿀 것인가. 자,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얼만큼 바꿀 것인가에 대한 세 가지 개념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선택자라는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h1 태그를 선택하고, 자, 여기는 html 태그가 좀 달라요. 중괄호가 들어갑니다. 중괄호 안에다가 어떤 것을 써주는 거예요. 만약에 컬러를 레드로 바꿔줘라 라는 속성을 지정하게 됩니다. 자, 문법은 다음과 같아요. 이 중괄호 사이에 이 속성값, 내가 컬러를 바꿀 건데, 내가 글자의 색상을 바꿀 건데 거기에 값은 빨간색으로 바꿔줘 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선택자 h1 태그에 대해서 컬러의 속성을 빨간색으로 바꿔줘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중간에는 세미콜론, 그리고 마지막에 이 그냥 콜론이죠. 이 사이에는 그냥 콜론, 이 마지막에는 세미콜론을 항상 붙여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한번 해보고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 건 h1 태그니까 h1 태그 CSS가 바뀌었고, h1 태그가 또 하나 있었죠. PHP도 h1 태그니까 두 가지에 대해서 컬러를 레드로 바꿔버린 겁니다.
자, 글자의 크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글자의 크기를 바꾸는 속성은 font dash size입니다. 자, 콜론을 넣어주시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10px 라고 바꿔주시고 세미콜론 적어주세요. 그리고 저장하시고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10픽셀만큼 이 h1 태그가 아니, h1 태그의 크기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예제에는 콤마 찍고 h2가 더 있죠. 이거 하나만 할래 아니면 뭐 여러 개를 할래 라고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콤마를 찍어주시고 h2도 한번 똑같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시고 새로 고침 눌러주시면 h2였던 javascript에 대한 속성도 다음과 같이 빨간색이고 10픽셀만큼 크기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입니다. h2를 바꿨는데 여기서 h2를 한 번 더 써준 이유는 h1과는 별개로 h2에다가만 이 속성을 추가해줘 라는 속성이겠죠. 여기에 h2에 대해서만 밑줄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을 넣어주는 속성은 text dash decoration입니다. 그리고 콜론, 밑줄을 넣어줄 거니까 underline을 써주시고 세미콜론으로 항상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그리고 다시 새로 고침하면 h2에 대해서만 밑줄이 생겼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 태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아까 강조드렸듯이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선택자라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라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HTML의 구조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h1 태그를 바꿀 건데 저는 이 CSS에 대해서만 좀 바꾸고 싶어요. 이 PHP는 가만히 냅두고 CSS에 대한 것만 바꾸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잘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식으로 잘 선택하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선택을 하는 거죠. 뭐 header 태그 안에 있는 h1에 대해서만 속성을 매겨라 라는 식으로 조금 더 구체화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header 태그를 먼저 일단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시고 자, h1 태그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중괄호까지 넣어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이 header 태그 안에 있는 header 태그 안에 존재하는 h1에 대해서만 속성을 매겨주세요 라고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속성을 한번 매겨볼게요. 테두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border, 자, 콜론, 1픽셀, solid, red 이렇게 여러 가지 값들이 좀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테두리라는 것을 바꿀 건데 이거는 지정해야 될 값들이 많은 거예요. 자, 1픽셀이라고 하는 것은 테두리의 두께를 1픽셀로 해줘. solid라고 하는 것은 실선으로 해줘. 점선이나 뭐 이런 것들 말고 그냥 연속된 선으로 만들어줘. 그리고 그 선의 색깔은 빨간색으로 바꿔줘 라는 이제 세 가지의 속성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저장을 하시고 새로 고침을 하면 어떻게 바뀔까요? 이 header 태그 안에 있는 h1에 대해서, 이 CSS에 대해서만 테두리가 생길 겁니다. 자, 새로 고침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다음으로 박스 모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ex의 css underbar 2.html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html. 그리고 기본 뼈대를 쳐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뭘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body 태그 안에를 먼저 보세요. 위에를 먼저 보시지 마시고 body에 뭐가 들어있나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는 ul 태그 안에 li 태그 3개가 있네요. 그리고 html 값이 있고 css 값이 있고 javascript에 대한 값이 있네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html, css, javascript가 순서가 없는 리스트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거기에서 id라는 값을 먼저 설명드려야겠네요. 우리가 이전 시간에서는 이 파일을 봤을 때, 자, 만약에 이 PHP에 대해서만 바꾸고 싶다라고 할 때 선택하기가 되게 곤란하겠죠. 만약에 h1 태그를 선택하면 이 CSS라는 값도 같이 변경이 될 거고, 뭐 header 안에 있는 h1 태그를 선택하면 CSS만 바뀔 텐데, 그러면 얘만 선택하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 라는 질문에 조금 잘 답하기 위해서는 이제 id나 클래스에 대한 개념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CSS에 대해서만 바꾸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id 값을 매길 수가 있어요. 뭐 id를 뭐 여기선 selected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그대로 해볼게요. selected 라고 하는 요 태그만의 id를 부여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id를 extra라고 그냥 이름 붙인 거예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만 여기서는 extra selected라고 얘만의 별명 같은 걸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바꿔볼게요. 스타일 태그로 감싸주시고 만약에 li에 대해서 뭔가를 바꾸고 싶다. 뭐 border로 한번 줘볼게요. border를 1픽셀 solid red로 한 다음에 자, 새로 고침하면 자, 다음과 같이 이제 li 모두에 대해서 이 테두리가 이제 보일 텐데 저는 CSS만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이 selected의 값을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선택하는 기능은 자, li를 일단 지우고 이제 id를 우리가 지정했으니까 그거를 선택할 때 약속되어 있는 것은 샵입니다. 샵을 쓰신 다음에 우리가 지정해 놨던 selected 있죠. selected의 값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세요. 자, 그러면 요게 뜻하는 것은 id가 selected in 태그에 대해서를 선택한 겁니다. 자, id가 selected in L을 border를 주세요 라고 지정을 했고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selected가 여기에만 해당이 되어 있으니까 css라는 값에만 테두리가 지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똑같은 방법으로 extra에 대해서도 값을 따로 줄 수가 있겠죠. 자, 샵 누르시고 엑스트라 하시고 중괄호, 그 다음에 여기도 border를 자, 1픽셀 solid 뭐 blue라고 주시고 저장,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면 extra에 대해서는 extra가 id로 있는 태그인 요 놈에 대해서 javascript 값이 테두리로 blue 속성을 가지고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고 예제에 있는 파일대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border를 1픽셀 solid red, 이거 순서가 상관없다는 것은 확인하실 수가 있죠. 뭐 solid red 1픽셀이든지 뭐 상관없습니다. 자, 패딩이라는 값도 한번 알아볼게요. 패딩을 30픽셀을 예제에서 줬는데 패딩에 대한 값은 자, 이런 겁니다. 자, 이 우리가 써놓은 이 CSS라는 글자랑 우리가 주고 있는 테두리 사이의 공간이 있죠. 이 사이의 공간을 패딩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패딩 모두, 그러니까 border를, 그러니까 패딩을 30픽셀을 주면 이 위에 왼쪽, 아래, 오른쪽 모두가 30픽셀의 값을 여백으로 둬라 라는 값입니다. 자, 근데 오른쪽이 긴 이유는 이 브라우저의 모두를 꽉 채우라는 속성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고, 사실은 오른쪽에도 30픽셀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제를 보시면 마진도 들어가 있네요. 마진이 50픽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새로 고침을 눌러보시면, 자, 아까 패딩은 이 값과 이 테두리 사이의 거리를 패딩이라고 불렀다면 마진 값은 이 border랑 border, 다른 border 사이의 그 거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50픽셀을 줬으니까 자, HTML 테두리와 CSS 테두리 사이의 거리가 50픽셀이라는 뜻이고, 자, 왼쪽도 50픽셀, 이 아래도 50픽셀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엑스트라 속성에 대해서는 똑같네요. 1픽셀 solid blue. 자, 이렇게까지 박스 모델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SS 이론 float 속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건 조금 쉬었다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